이번 책은 제목이 마음에 들고요. 표지도 마음에 들고 여러 가지가 잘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이제 이번 책 출판사 분들하고 책 쓰기 시작하면서부터 약속을 했어요. <laughs> 제가 마음에 드는 제목과 디자인을 합시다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약간의 이제 이견이 있긴 했지만 뭐 순조롭게 잘 정했고 마음에 듭니다. 예, 제가 이제 원래 그 정통적인 수학책은 별 쓸 생각이 없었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수학책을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냥 평범한 수학책인데요. 수학 공부의 필요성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서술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수학 교과서에 나오는 여러 가지 수학적인 개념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이런 책인데, 굉장히 평범한 내용을 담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유니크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요. 이런 책이 없더라고요. 한국에도 없고 아마존에도 없고 미국 서적에도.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47개의 질문에 대해서 답하는 형식으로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뭐 1부부터 6부까지가 있는데 1부는 이제 수학의 가치, 그래서 이제 수학을 왜 배우나요? 뭐 수학은 쉽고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뭐 이런 등등의 이제 내용으로 했고요. 또 수학이라는 학문과 배우는 수학으로서의 가치와 이런 등등에 대해서 2부부터 6부까지는 그냥 중고등학교 교과서에서 나오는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개념들에 대해서 일부 좀 오해가 돼 있는 것도 있고 불분명한 것들도 있고, 그래서 내가 평소에 지난 이제 40년 동안 수학 가르치면서 익히 들었던 질문들을 좀 모았고요. 또 최근에 보니까 뭐 제가 이제 유튜브 수학 채널들을 좀 보는데 거기에 보면 약간 이제 살짝 틀린 내용들을 좀 많이, 제가 유난히 이제 수학자다 보니까 그런 게 눈에 띄는지 몰라도 뭐 그런 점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이 그나마 이제 수학 전문가들인데 그분들도 분명하게는 잘 모르는 부분들이 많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쉬운 개념이지만 좀 분명하게 좀 얘기해 줄 필요가 있는 부분들이 많아 가지고요. 그래서 책을 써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두 가지 측면에서 답을 드릴 수 있는데, 하나는 이제 수학을 왜 배워야 되느냐 하는 것에서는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수학의 어떤 안에 있는 구체적인 내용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이게 중요하고 뭐 이래서 수학을 배우는 거라기보다는 그런 등등의 약간 고차원적인 주제를 통해서 주제를 익히고 하는 걸 통해서 이제 사고법을 배우는 거거든요. 우리가 수학 교육을 중시 여기는 이유는 그런 이제 수학 교육을 통해서 논리적인 사고, 문제 해결력 뭐 이런 등등을 이제 키워주려고 이제 하는 것인데, 그런 디테일된 어떤 수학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개념들이 이건 이렇게 중요하고 이렇게 중요하고 이렇게 배우는 건 아니다. 이게 첫 번째 답이고요.
그렇지만 수학 내부로 이제 들어가서 수학 안에서 이건 왜 배워야 돼요 한다면은 그건 좀 다른 질문이, 다른 답이 필요하거든요. 일단 수학 전체, 수학 교육이 왜 필요해요 할 때는 각각의 지식 내용이 꼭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그 어떤 주제에 대해서 얘기하자면은 미적분학이 중요한 이유는 뭐 수없이 많지만, 그러니까 우선 가장 중요한 하나 이유는 그겁니다. 세상은 변화잖아요. 그러니까 변화하는 현상을 나타내는 유일한 방식이 미적분학이거든요. 특히 미분. 예를 들자면은 변화하는 내용을 수식으로 표현하면 그게 다 미분 방정식으로 표현이 돼요. 그래서 이제 미분 방정식이라는 게 나오면 그게 미분 형식으로 되어 있지만 그걸 풀려면 적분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미적분이 그래서 같이 동시에 나오는 건데, 그러니까 미적분학이 왜 중요해요 하면은 이제 한마디로는 미적분학이 있어야 세상을 설명할 수 있으니까, 이게 이제 심플한 답이고요. 그렇지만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 미적분학이 왜 중요하냐면은 일단 첫째, 세계 모든 나라에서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표준적으로 생각하는 미적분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배워야 하기 때문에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그러면 왜 그러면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그걸 배워야 돼요 한다면 대학 들어가서 이제 또 다른 이제 조금 더 어드밴스드한, 조금 더 어려운 미적분학을 배울 텐데, 고등학교에서 그런 기초 개념을 배워두면 대학교 들어가서 그걸 익히기가 더 용이하기 때문에 그렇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학교 들어가서 열심히 수학 공부를 잘 안 하거든요. 수학 공부를 하는 것이 약간 사실은 좀 누구에게나 쉬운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이제 대학 입시까지 열심히 공부하지만 그 이후에 열심히 공부하지 않는 분위기다 보니 입학해가지고 미적분학의 핵심 부분을 공부하게 하는 거는 쉽지가 않더라고요. 미국에서는 좀 가능한데, 미국 애들은 좀 고등학교까지는 오히려 조금 루즈하다가 대학 들어가서 굉장히 경쟁적으로 공부를 하도록 이렇게 만드는 분위기다 보니까 미국 학생들은 이제 수학 수준이 좀 낮더라도 대학 들어가서 어느 정도 만회가 되는데, 우리나라 분위기는 잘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고등학교 과정에서 미적분학을 강조할 수밖에 없죠. 그렇지만 물론 이제 어떤 쓰임새로 볼 때는 이공계열 진학하는 학생들이 이제 심각하게 공부하면 될 거고요. 아니면 이제 뭐 경제학 같은 이제 걸 공부한다든가. 그렇지만 이제 그런 학생들이 사실은 상당히 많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현재 교육 과정에서는 그렇게 많은 학생들에게 충분히 미적분학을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는 않는다는 게 문제죠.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미적분학은 어떻게 보면 이제 고등학교 교과 과정의 마지막 종착점 정도 되겠죠. 그건 국제적으로 어디나 어느 나라 비슷할 겁니다. 근데 그걸 배우기 위해서는 뭐 그 전에 이제 뭐 함수라는 개념, 또 뭐 그래프, 역함수, 뭐 이런 극한, 뭐 이런 등등의 개념 필요하죠. 그래서 이제 특히 함수와 그래프라는 개념. 그런 것들이 이제 사실은 고등학교 1학년 때 등장을 하는데, 고등학교 1학년부터 2학년까지 이제 가면서 점차 뭐 지수함수 나오고 삼각함수 나오고 막 이렇게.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중학교 때보다는 난이도가 확 높아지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고1 때 좌절을 많이 하죠. 중학교 수학보다는 갑자기 수학이 확 어려워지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단순히 그런 이제 함수와 그래프 이런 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수식적인 조작이라든가 등등 많이 갑자기 어려워지죠. 이제 수능에서 미적분학, 기하와 벡터, 또 확률과 통계 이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선택 과목을 선택 안 하고도 수능으로 이제 대학을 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부 대학의 경우에는. 근데 상당히 많은 또 대학은 또 뭐 그 중에 하나는 적어도 선택해야 되고 뭐 이러는 건데, 이공계 진학하면서도 미적분학이나 기하 벡터를 선택하지 않고 확률과 통계를 선택해가지고 이공계 진학하는 학생들도 꽤 있기 때문에 그거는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영어로 이제 미적분학을 calculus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고등 미적분학, 그러니까 advanced calculus를 이제 그러니까 대학교 들어가면 배우는데, 그러면서 점점 난이도가 높아지죠. 예를 들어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미적분학의 핵심은 어떻게 보면 미분방정식에 있거든요. 그래서 미분방정식이라는 개념을 처음 대학 들어가서 배우고, 또 그 외에도 이제 그러니까 3차원 공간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미적분학이 있거든요. 뭐 벡터 해석학이라는 분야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좀 어려운 얘기를 하자면은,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까지는 실수에서 실수로 가는 함수만 주로 배우는데, 대학 들어가서는 이제 뭐 2차원에서 2차원으로 가는 함수, 그래서 3차원에서 3차원으로 가는 함수, 이런 것들도 배우기 때문에요. 아니면 뭐 1차원에서 2차원으로 가는 함수라든가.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런 건 3차원에서 구현되거나 4차원에서 구현되기 때문에 고차원적인 이제 해석학이랄까, 그걸 이제 미적분학이라고 하는데, 그걸 해야 되니까 좀 어렵죠, 갑자기 대학 들어가면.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안녕!